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고 곧바로 이어서 지켰던 무교절에 관하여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통하여 출애굽한 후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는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애굽, 즉 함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에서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를 하던 셈의 후손을 건져내신 특별한 날입니다. 시편 78편 51절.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 기력의 시작을 치셨으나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시편 106편 21절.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 구원자 하나님을 저희가 잊었나니 그는 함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란 일을 행하신 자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위하여 14일대에 저녁 식사로 양고기와 함께 무교병을 먹게 하셨는데요. 이 떡은 누룩이 들어 있었으나 급하게 나오게 하심으로써 미처 발효하지 못한 채 구웠으므로 유월절에 먹는 무교병입니다. 무교절의 첫날부터 먹는 무교병은 그 밤중에 애굽의 모든 장자를 멸하시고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시고 셈의 후손들을 함의 땅에서 구출해내신 날에 곧바로 이어지는 명절의 떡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7절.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를 삼아 이날을 대대로 지킬지니라. 정월에 그달 14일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할 때 사용했던 달을 중단시키시고 유월절 명절이 든 달을 정월로 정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날짜까지 그 달의 첫날로 정하신 것은 아니었어요. 14일을 유월절로 정하셨는데요. 애굽인들과 달리 저녁, 곧 저물 때를 명절날의 시작점으로 정하신 것입니다. 그때까지 애굽에 사용해왔던 날대로 설명하면 14일 저녁을 지나 밤중이어야 유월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날은 새롭게 정하신 명절 시간으로 보면 15일인 무교절 되고 7일째가 되는 21일까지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레위기 23장 5절. 정월 14일 저녁은 야훼의 유월절이요 이달 15일은 야훼의 무교절이니 7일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애굽인들은 가인의 직업이었던 농사를 더 중시하고 아벨의 직업이었던 양치기의 삶을 가증하게 여겼어요. 애굽인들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기 훨씬 전인 주전 3500년경부터 밤하늘의 별들의 위치를 따라 밤과 낮을 각각 12등분하고 태음력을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동지와 하지는 밤낮의 길이가 가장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들이 가장 주목했던 것은 태음력의 7월 무렵 일출 직전 동쪽 하늘에 여신 소티스라고 불리는 시리우스 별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이 별의 출현과 함께 나일강의 범람을 예측했다고 해요. 나일강은 애굽인들의 신으로 섬기는 대상이자 애굽의 젖줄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노아의 때의 홍수는 인류와 문명의 파멸을 가져왔지만 나일강의 범람은 비옥한 땅을 형성하게 되고 내륙을 관통하는 교통수로로 사용했습니다. 애굽인들은 소티스 여신이라는 시리우스 별이 뜨는 시점을 첫날로 시작하여 1년을 365일로 구성한 도식적인 태양력을 고안해냈는데요. 오늘날 민간력이라고 부르는 이 달력은 1년을 30일씩 12개월로 구성하되 나머지 5일은 신들의 생일 축제 기간으로 삼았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애굽인들은 시리우스가 뜸으로써 어둠의 악한 세력이 물러나고 빛의 세력이 온다고 여겼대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정월달로 정함과 함께 하루의 시작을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까지로 정하시고 7일 동안 집안에 있는 누룩들을 샅샅이 찾아 없애고 누룩을 넣은 떡이나 음식을 먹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지 않으신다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5절. 너희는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7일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쳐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제7일에도 성회가 되리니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인의 식물만 너희가 갖출 것이니라. 새로 정해주신 정월 14일은 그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 했던 날과 달리 새로운 의미의 날이었어요. 유월절을 위하여 누룩을 넣었으나 발효가 안 된 유월절의 무교병을 양고기와 같이 먹는 날이며 새로운 날짜 개념으로 15일이 시작되는 무교절에 무교병을 먹어야 하는 첫날이었습니다. 유월절이 일어난 그 밤을 무교절을 맞이하는 날이기도 했으므로 성경에는 이 두 명절을 묶어서 무교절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역대하 8장 13절.
모세의 명을 쫓아 매일에 합의한 대로 안식일과 월삭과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누가복음 22장 1절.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가까움에 7절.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일이 이른지라. 하나님께서 사망이 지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7일 동안 샅샅이 뒤져 누룩을 없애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누룩 없는 떡을 먹게 하셨고 첫날과 일곱째 날에 거룩하게 하여 함께 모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무교절에서 무자는 없을 무자에 교자는 누룩을 가리키는데요. 이 글자는 술괴 발자와 술밑 효자로 만들어진 발효라는 단어의 효자인데요. 옛날에는 발교라는 단어로 썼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9절. 그들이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누룩을 넣은 무교병을 먹는 자는 백성들 중에서 끊쳐질 것이므로 누룩이 없는 떡을 일주일 동안이나 먹게 하셨을까요? 누룩은 쌀이나 밀, 보리를 곰팡이나 효모, 박테리아 등 다양한 미생물의 작용으로 유기물이 분해되는 현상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누룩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술을 만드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었어요. 포도즙을 실온에 두다 보면 발효해서 포도주로 만들어집니다. 성경은 전 세계를 엎어버린 큰 홍수 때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았던 노아가 이후 포도 농사를 지어서 얻은 포도즙이 술로 변하였고 그 포도주를 마신 후에 치명적인 실수를 하였으며 노아의 아들 함의 후손들을 저주하였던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9장 24절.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야훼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노아의 세 아들들은 모든 사람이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비유로 보여줍니다. 셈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복을 받게 되었고 함의 아들 구스의 소생인 니므롯은 육체적으로 뛰어나게 강했던 최고의 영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특이한 사냥꾼이라는 표현은 그가 결국 자신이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신으로 숭배받음으로 하나님의 양떼인 영혼들을 노략질하는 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창세기 10장 8절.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에 처음 영걸이라. 그가 야훼 앞에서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야훼 앞에 니므롯 같은 특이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역대상 1장 10절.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 처음 영걸한 자며. 니므롯은 셈의 나라들까지 무력으로 정복하며 바벨론, 즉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라는 양강 지역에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일으켰고 니므롯의 도성이라는 니느웨와 바벨탑까지 건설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상의 중심지인 그 바벨론 땅에서 셈의 후손 중 히브리인의 조상이라 불린 에벨의 후손인 아브라함을 불러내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육체의 장막을 지고 하나님이 지으시고 경영하시는 하늘에서 내려올 도성을 향하여 본향 찾기 여행을 떠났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을 함의 장막에서 구출하시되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인 장자로 삼으셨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서의 거룩한 특권을 되새겨 주시며 함의 후손으로 저주받은 가나안 일곱 족속의 땅에 심으시기 위한 명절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누룩은 식품을 만들 때와 빵을 만들 때 주로 쓰입니다. 빵을 만들 때 반죽에 누룩을 넣으면 발효가 되어 딱딱한 빵이 부드럽게 되어 식감도 좋아집니다. 누룩을 넣은 유교병은 식품이 분해되어 가는 과정에서 생긴 것이며 죄로 인하여 결국 부패할 육체에게는 맛있는 음식이 되겠지만 하나님은 육체를 위한 떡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썩지 않는 생명의 떡을 주시고자 하십니다. 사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죄에서 해방되고 영원히 살게 될 사람의 육체를 땅이라는 영적인 비유로 가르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8장 2절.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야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애굽의 피라미드는 세계의 7대 불가사의에 들어있는데요. 거대한 돌들을 자르고 깎아 정사각 뿔 모양으로 만들어진 인류 최고의 건축물입니다.
2008년 기준으로 이 피라미드가 애굽에 138개나 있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그것들을 왕들의 무덤이거나 그들의 내세의 안식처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성경의 야곱의 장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죽은 자들의 시신을 부패하지 않도록 향로를 넣어 만든 미라 역시 그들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간절한 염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애굽인들의 그런 삶을 400년 동안 아브라함 후손들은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수천 년 동안 썩지 않는 미라로 보존된다 할지라도 부질없는 일입니다. 흙으로 지어진 장막집이 쇠하거나 무너지지 않는 장막, 곧 영혼의 영원한 처소, 진정한 장막으로 일어나는 것은 그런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무교절을 먹는 첫째 날과 일곱째 날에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구약 성경에는 일곱이라는 숫자가 처음 7일째 되는 안식일을 비롯하여 7년째 안식년, 안식년이 일곱 번째를 지나서 50년째인 희년과 명절도 7개로 정해져 있으며 마태복음 13장의 천국 비유도 7개, 7가지 등대도 계시록의 7가지 교회도 실체적 모습으로 묘사하는 등 여러 가지 주제에 7이 등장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어린 양에 비유된 예수님께 일곱 눈과 일곱 뿔이 있다고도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일곱이라는 숫자가 실제로 7이 아닌 상징적 의미로 충만함, 완전함 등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7일 동안 누룩이 없는 무교병을 먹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구속을 마치는 날까지 부패하지 않고 정결한 삶을 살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자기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길 누룩이 없는 생명의 떡을 먹는 자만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의 몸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유월절과 무교절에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이신 반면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자기의 장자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의 백성들도 그와 같은 영광의 형상으로 장막을 입히실 약속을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